삼성 스마트스쿨에 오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삼성 스마트스쿨이 제시하는 디지털 수업 모델과 기기 활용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삼성 스마트스쿨은 디지털 네이티브인 학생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이끌어내고 디지털 세상을 이끄는 디지털 리더로서 성장하도록 지원합니다. 삼성 스마트스쿨은 학생들이 자신의 관심과 진도에 따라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학생과 교사는 개개인의 학습 수준에 따라 학습 방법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스쿨에서 진행하는 디지털 수업의 모습 살펴볼까요? 수업 전 교사는 다양한 수업 자료를 준비하여 구글 클래스룸에 업로드합니다. 선생님은 플립의 미러링 기능을 활용하여 대형 화면으로 학생들의 주목을 끌고 수업 목표 및 개인별 공부 방법을 설명하면서 수업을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본인의 수준과 진도에 맞춰 개별 학습을 진행합니다. 갤럭시 탭 화면을 동영상 강의와 노트 화면으로 분할하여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동시에 중요한 내용을 필기할 수 있고, 전체 화면으로 동영상 강의를 보면서 그 위에 바로 필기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은 비슷한 질문을 한 학생들을 따로 모이게 한 후 질문 내용에 대해 답변합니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때 선생님의 PC와 플립을 연결하여 추가적인 자료를 보여줄 수도 있고, 플립의 다양한 필기 기능을 활용하여 판서하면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비대면에서 수업이 진행될 때에도 줌의 귓속말 기능으로 선생님과 학생이 개인적으로 질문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수업 후에는 학생들이 학습 내용을 복습할 수 있도록 숙제를 내주고 온라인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구글 클래스룸에 숙제 문서를 생성하면 학생들은 그 내용을 확인하고 해당 문서를 통해 다시 숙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숙제를 제출하면 선생님은 채점 후 평가 결과를 학생들과 다시 공유하는 것으로 학습을 마무리합니다.
선생님의 디지털 수업 운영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